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태영그룹이 워크아웃을 시작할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첫 회의가 어제 열렸는데요. 계열사 매각을 포함한 자구안을 태영그룹이 제시했는데 채권단의 기대에는 크게 못 미쳤다는 평가가 들리고 있습니다. 건물이 다 올라갔는데도 분양이 되지 않는 이른바 악성 미분양 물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0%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 게임 서비스 업체 넥슨코리아가 자사 게임에서 판매한 확률형 아이템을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변경했다는 이유로 과징금 116억 원을 부과받았는데요. 전자상거래법 적용 사례 중에 가장 많은 과징금이었습니다. 이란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해서 100여 명이 숨졌습니다. 반이스라엘 진영을 향한 폭탄 테러가 발생하면서 한동안 잠잠하던 국제 유가도 위쪽으로 영향을 좀 받는 모습입니다. 1월 4일 목요일 손에잡히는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잡히는경제.
네, 오늘은 서울신문의 송현서 기자, 서은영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박세훈 작가 이렇게 세 분과 함께 좀 전에 말씀드린 경제뉴스 중심으로 중요한 경제뉴스들 챙겨서 또 들어보겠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자, 요즘 우리나라에서 제일 핫한 뉴스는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이야기인데, 이제 워크아웃이라는 건 돈 빌려준 사람들끼리 좀 조금만 좀 봐주면서 돈 독촉합시다.
그렇습니다. 예.
이러다가 죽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죽으면 우리도 손해니 좀 우리끼리 좀 합의를 하고 조금만 좀 참아봅시다라고 하는데, 참겠다는 채권자도 있고 안 참겠다는 채권자도 있을 수 있으니까 대체로 다 참겠다고 하면 이제 워크아웃이라는 걸 시작하는 건데, 태영건설이 내놓은 자구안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이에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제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 테니까 저희를 심폐소생술을 시켜주십시오 라고 태영건설이 자구안을 발표를 했는데, 어제 그 자구안을 보고 나서 채권자들이 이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면 태영건설이 살려고자 하는 의지가 좀 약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다는 게 새롭게 업데이트가 된 내용입니다.
우리도 좀 손해보면서도 좀 기다리고 참으려고 하는데 당신도 뭐 좀 갖고 와야지 이게 뭐야?
예.
라는 반응이었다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워크아웃을 신청은 했지만 태영건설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얘기가 어제 나온 겁니다.
예. 돈 빌려준 사람들 중에 금액 기준으로 75% 이상이 그래 좀 봐줍시다. 봐주면서 해봅시다 일단.
네.
그렇게 찬성을 해야 이제 워크아웃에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좀 계속 덜컹덜컹 한다 이 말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태영건설이 내놓은 자구책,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뭘 팔고 뭐 어떻게 돈 마련해서 한번 갚아보겠습니다 하는 내용이었을 텐데 어떤 내용이었 거예요?
네. 어제 내놓은 자구책은 크게 네 가지 정도인데 왜 내용은 사실 다 비슷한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다 팔아서 어느 정도 자금을 마련해보겠다라는 건데 채권단이 볼 때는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다는 겁니다. 특히 채권단에서 문제로 삼은 건 아니 SBS 매각도 안 하고 대주주가 사재를 팔아서 충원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예.
회사가 어려워져서 파산 위기에 몰렸을 때 대주주가 사재를 넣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얘기는 하게 되면 길어지니까 넘어가겠고요.
네.
아무튼 채권단 입장에서는 태영건설의 지주사인 TY홀딩스가 SBS를 매각할 생각도 없고 대주주가 사재를 넣는다고도 안 하고 그나마 내놓겠다고 한 것도 생각보다 적다는 겁니다. 태영건설의 주채권단이 산업은행인데 어제 산업은행 회장이 예정이 없던 브리핑까지 하면서 지금 이 정도는 어림도 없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구안을 내놓지 않으면 채권단 75%를 설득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예.
다음 주 목요일인 11일에 1차 채권단 회의가 열리는데 그때까지 태영건설이 새로운 뭔가를 꺼내지 않는다면 워크아웃에는 빨간불이 들어올 걸로 보입니다.
태영건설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그 주변의 계열사들, 모회사들이 좀 최선을 다해줘야 우리도 좀 할 텐데라는 게 이제 채권단의 반응인 것 같고, 태영그룹 쪽에서의 속사정은 잘못하면 그룹 전체가 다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태영건설은 우리가 포기할 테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좀 살려봐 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우리도 살아야 됩니다.
네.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해요.
예, 그런 뉘앙스를 읽히죠.
근데 만약 채권단 75%가 찬성하지 않아서 워크아웃이 무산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무산이 되면, 그러니까 만약에 채권단이 워크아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인 법정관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예.
이 법정관리는 워크아웃이랑 비슷은 하지만 워크아웃보다 좀 더 센 처방이 들어가는 겁니다. 기업을 파산시키는 건 아닌데 법원에서 판사가 법정관리인을 파견을 하고 법원에서 그 기업을 관리하게 되거든요.
아, 그때부터는 다 모든 게 이제 법대로 되겠군요. 뭐 좀 살짝 봐주는 거 이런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워크아웃 단계에서는 사장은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채권자들이 이것저것 간섭을 하게 되는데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 이제 돈 빌려준 채권자들도 멀찌감치 떨어져 앉아 있어야 돼요.
예.
워크아웃은 은행들끼리 모여서 그 기업 경영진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라서 경영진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일반 채권자들은 빌려준 돈을 못 받거나 하진 않거든요.
특히 이제 태영건설에 뭐 납품했던 하청업체들이야 그냥 매일매일 너무 돌아오는 거 받고 그거는 돌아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행에 갚아야 할 돈을 잠깐 좀 이제 보류를 하는 건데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 돈을 많이 빌려준 은행들이나 조금 빌려준 투자자들이나 모두 이 회사에서 일단 손을 떼라.
예.
법원이 알아서 나눠준다 이렇게 되는 거라서 회사채나 어음 사신 분들도 피해를 입을 수 있고요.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건설사다 보니까 협력업체들이 받아야 하는 공사대금이 있거든요.
이게 크죠. 사실은 중요한 건설사들은 간판만 본인들이 하고 그게 이제 별로 하는 일이 없다는 뜻은 아니지만 대체로는 다 협력업체들이 일하고 공사대금 나눠주고 그거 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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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워크아웃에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사실 이 공사대금 때문에. 그러니까 만에 하나 태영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게 되면 분양받았던 계약자들 그리고 태영건설의 협력업체들한테도 피해가 불가피하거든요.
이거는 줘야 되니까.
그래서 어제 보도가 나온 이후에 일각에서는 태영건설이 혹시 정부가 살려줄 거라 믿고 소극적인 자구책을 들고 나온 게 아니냐 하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총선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협력업체들이 줄도산하게 되면 정부랑 여당의 최대 약재가 되는 거니까 정부가 태영건설 문제를 워크아웃 쪽으로 유도하는 데 총력을 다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소극적으로 자구책을 들고 나온 거 아니냐 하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불을 제일 끄고 싶은 게 정부인데 뭐 우리가 꼭 우리 거를 꼭 팔아서 막 메꿔야 이게 돌아가는 건 아닐지도 모른다.
네. 네.
정부가 굉장히 워크아웃 하고 싶은 것 같다.
그렇습니다. 설마 법정 관리까지 가게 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 아니냐.
이것까지는 안 내놔도 정부가 옆구리 찔러서 넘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 아니냐는 게 이제 채권단의 약간 좀 화가 난 반응이었다는 게 업데이트된 뉴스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네, 자 서은영 기자. 내년에 태영건설 사태로 건설사 등의 자금 확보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 지금 이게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갑자기 많아지고 있다는 건 아파트 다 지었는데도 분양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준공이 됐고 입주도 시작이 됐는데 분양이 안 된 물량 이런 것들 악성 미분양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예.
원래는 삽질 시작하기 전에 대체로 다 분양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야죠. 사실은. 그게 가장 안전하죠. 근데 이런 미분양 물량이 지금 악성 미분양 물량이 전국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최근 통계 기준으로 보면 두 달 연속 1만 가구 지금 계속 넘어서고 있는데 사실 뭐 한 2009년 금융위기 때 이때 악성 미분양 물량 때문에 상당히 골치를 썩었는데 그때는 거의 5만 가구 육박했으니까 뭐 그때에 비하면 뭐 그렇게 큰 위기는 아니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게 아예 이 준공 물량 자체가 좀 적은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수가 적으니까 이제 사실 이 숫자, 뭐 절대 숫자 자체는 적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속도와 비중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년 사이에 50% 가까이 악성 미분양 물량이 늘었다고 하거든요. 서울의 경우는 심지어 거의 2배가 늘어난 상태인데 전체 분양 물량 중에서도 이 미분양이 차지하는 비율이 지방의 경우에는 이미 지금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와 거의 유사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태영건설 워크아웃 사태 터지고 나서 다음 폭탄은 어디서 터져? 뭐 이 이야기를 할 때 이제 두 가지 조건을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미분양 많이 쌓인 곳, 그리고 또 하나는 PF 대출 잔액 많은 곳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미분양이 많으면 PF 대출 잔액도 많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누군가 분양을 받아서 돈을 내야 시행사가 이 돈을 받아서 금융사에서 받은 PF 대출을 상환을 하잖아요.
PF 대출이라는 게 결국 아파트 지어서 팔려고 하는 그 사업에 돈 되는 거니까 잘 안 팔리면 여기 대출이 잔액이 자꾸 남겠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끊기면 결국 손실을 시행사가 떠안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결국은 태영건설이건 뭐건 부동산 PF 문제건 뭐건 이게 결국은 다 부동산 경기가 갑자기 식었는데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계속 아파트 짓다가 생긴 일이라서 여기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실은 가장 뭐 바람직한 건, 즉 아파트 짓는 입장에서 바람직한 건 경기가 다시 살아나서 모든 아파트들이 다 분양되고 손 털고 하면 깔끔한 일인데 지금 전해주신 소식은 그러는 방향하고는 아주 반대 방향으로 지금 시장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라는 뉴스네요.
근데 이게 왜 달리 악성 미분양이 아닌 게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미분양 꼬리표를 한번 달고 나면 아무리 가격을 낮춰도 이게 낙인 효과 때문에 물량 해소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회사 보유분이라고 표현하죠. 미분양이라고 안 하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제 종부세도 내야 되고요. 근데 이미 이제 입주를 시작한 상태에서 이제 잔여 가구는 가격 낮춰서 또 청약을 받는다. 그런데 심지어 남아있는 게 굉장히 여러 채가 많이 남아있다. 그 비중이 높다. 그러면 청약을 더 안 하겠죠. 그래서 1년 전쯤에 입주 시작한 서울의 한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140가구 중에 100가구 정도가 분양이 안 됐다고 해요.
예.
근데 11차례나 이 가격 낮추면서 잔여 가구 분양을 했는데 고스란히 미분양 상태로 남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미분양 물량 떠안은 시행사가 겪는 위기가 그럼 어디로 가장 먼저 전이되냐? 이게 보통 시공사는 분양이 되든 안 되든 공사비 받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네, 그 시행사에서 나오니까 네.
근데 그 공사비가 누구 주머니에서 나오는데요? 시행사는 분양해야 그 돈이 들어오는 회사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보통 시행사가 PF 대출 받을 때 시공사가 보증하고 책임준공 등의 형태로 해서 이제 신용보강 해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결국에는 시행사가 이렇게 넘어져 버리면 같이 시공사도 넘어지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2009년 금융위기 당시 이제 두산건설이 큰 손실을 입고 그 이후에 이제 두산그룹 전체가 유동성 위기 겪었던 것도 이 같은 시나리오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문제는 이 건설 현장 투입됐던 하도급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건설사가 정산을 해줘야 돈을 받는 거니까 이렇게 위기가 계속해서 전이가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제 분양 경기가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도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매달 주택사업자들 대상으로 해서 이 아파트 분양 전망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물어봐서 이제 이 지수를 발표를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시장의 심리.
근데 이게 서울 아파트 분양 전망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3월 이후 최저 수준이거든요. 이게 작년만 해도 연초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아지는 기미가 보이다가 다시 고꾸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태영건설 사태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원자재 값도 계속 오르고지 뭐 그러니까 분양가도 오르고 또 고금리로 이자 부담도 크니까 이게 선뜻 아파트 분양 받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좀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자연히 미분양 물량도 쌓일 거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게요. 한참 이제 분양을 하려고 돈은 빌려서 땅은 사놓고 난 상태에서 건설사 정해놓고 분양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경기가 식어서 분양도 시도도 못하는 사업장들도 지금 있을 거고, 분양을 시작하고 이제 삽질 시작했는데도 분양이 계속 안 돼서 중간에 공사 못하고 멈춰 있는 경우도 있을 거고,
네. 그렇습니다. 네, 멈춰 있는 상태로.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결국은 그게 다 팔려야 되는 건데,
네, 그래서 이게 참 해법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한쪽에서는 야 이거 팔려면 부동산 경기 올라야죠. 그 말은 또 집값 올라야 된다는 이야기라서, 아니 이걸 위해서 우리가 집값을 또 올려야 합니까?
네. 그렇죠. 네.
하는 질문도 있을 수 있고.
아이고, 예. 게임 회사 이야기 좀 해보죠. 넥슨이라는 게임 회사가 당첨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게임 아이템을 팔았다가 100억 원대 과징금을 물게 됐다는데 이 과징금 규모가 이 넥슨 이전에는 1억 몇천만 원 물린 게 최다 금액이었는데 100억대가 갑자기 나왔어요. 이게 무슨 사건입니까 이게?
네네네. 이게 이제 확률형 게임 아이템이라는 걸 팔았다가 이제 이 문제가 된 건데 이게 쉽게 얘기하면 문구점에서 이제 동전 넣고 이렇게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무작위로 이렇게 장난감 받는 거 혹시 아시죠?
예. 뽑기.
뽑기.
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뽑기 내지는 요즘 많이들 하시는 이제 랜덤 박스 뭔지 모르고 딱 그냥 5,000원, 10,000원 주고 샀는데 딱 열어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인형 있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좀 비슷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할 말이 많아요.
<laughs>
아니, 갖고 싶은 게 있어요, 아이가.
아, 네.
그럼 나는 그거를 한 3,000원에 팔면 사겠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데 1,000원 넣고 돌려야 된대요.
그게 참 얄궂죠. 네.
근데 10,000원을 넣어도 안 나와요. <laughs>
<laughs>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이게 확률에 달려 있는 건데 이 넥슨도 이제 비슷한 생각에서 이제 이런 아이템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심리가 내가 갖고 싶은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돈을 쓸 거잖아요. 그래서 이 확률을 가지고서는 이제 확률을 높였다 낮췄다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아이템을 많이 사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아이템 파는 건데 넥슨은 이제 국내 1위 게임사이기도 하지만 특히 유료 게임 아이템을 가장 많이 파는 게임 회사거든요.
예.
근데 2010년에 이제 넥슨이 이런 이제 확률형 아이템을 내놨습니다. 그 게임 캐릭터의 능력치를 높여주는 아이템을 무작위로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큐브라는 거였는데 보통 이제 이 게임 유저들이 갖고 싶어하는 아이템은 나오지 않게 이용자 공지도 없이 지속적으로 확률을 조작했다.
자,
이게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밝힌 내용인데,
금도끼가 하나 있어야 물리칠 수 있고 은도끼는 100개 있어도 소용없는데 그 금도끼 나올 때까지 계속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100개 사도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가 이제 많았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금도끼를 1억 원에 팔지.
그래서 1% 뭐 이렇게. 아, 네.
금도끼인지 아닌지 열어보는 거를 막 수억 원어치 열어야 되는 일을 만들었다는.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심각했던 게 뭐냐면 이게 사실 큐브라는 게 1,000원, 2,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근데 게임 유저들 중에 이거 갖고 싶은 거 나올 때까지 사느라고 수천만 원씩 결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심지어 3억 원 가까이 쓴 유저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렇게 많은 과징금을 물린 건 넥슨이 확률 변경을 제대로 이제 알리지 않은 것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유저들을 속이려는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사실은 아무리 열어도 안 나오는데 그냥 올려놓고 어디 한번 돈 한번 넣어보세요 라고 방치하고 돈을 그렇게 수백억 수천억을 벌어도 우리나라는 그냥 몰랐던 시절이 있었다는 거네요.
네.
그게 바로 몇 년 전인 일인데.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넥슨이 이제 이거 적발된 기간이 2010년부터 2016년인데 이때만 해도 사실 이제 이렇게 뭐 확률 바꾼다고 해도 뭐 꼭 알려야 되는 의무가 없었다.
예.
그러니까 넥슨이 항변하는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간에는 이제 정보 공개 의무 자체가 없었던 시절인데 이걸 가지고 과징금 때리면 이거 소급 적용 아니냐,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과징금이 지금 100억이 넘었습니다만 과연 실제로 이 돈을 내게 될지는 뭐 미지수입니다.
행정소송이 또 붙긴 붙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어떤 게임의 그 뭡니까? copyright 슬로건을 보니까 노력만 해도 강해질 수 있었던 시절의 그 게임을 기억하십니까?
<laughs> 돈을 써야죠, 이제.
밤새 게임하면 강해지는 차라리 그 시절이 나았다는.
네. 아, 맞아요. 노력해서 밤을 새워 가지고 하면.
또 사실 돈만 쓰면 강해지는 시절조차도 뭐 괜찮았을 수 있죠. 그죠? 이거는 돈 써도 안 된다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뉴스를 좀 재밌게 해드려야 좀 게임 덜 하시고 뉴스를 들으실 텐데 저희 책임도 조금은 있다.
네. <laughs> 네.
생각이 듭니다. 자, 송현서 기자님, 이란 소식 좀 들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란에서 폭발 테러 발생했는데 이게 국제 유가에도 영향을 좀 주나 보군요.
네, 현지 시간으로 3일에 미국의 드론 공격으로 사망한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의 추모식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의문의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100명 이상이 사망을 했습니다. 이란 정부가 이번 사고를 테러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아직 배후가 밝혀지진 않았지만 만약에 현재 껄끄러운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이 개입한 것으로 확인이 된다면 당연히 중동 확전 분위기가 더 거세지겠죠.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 이란의 개입으로 인해서 중동전으로 확대가 된다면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아버리고 유가는 급등하는 현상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호르무즈 해협이 이란과 아라비아 반도 사이에 있는 굉장히 좁은 해협이죠. 홍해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 중동 분쟁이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를 오가는 선박들을 위협하는 일이 이어졌습니다.
예.
근데 이 홍해를 통해서 운반되는 석유 물량이 300만 배럴 정도거든요. 근데 호르무즈 해협의 하루 석유 운송량은 지난해 평균으로 1,500만 배럴입니다. 그러니까 홍해보다 5배가 더 많은 석유가 오가는 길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란이 이 호르무즈 해협을 또 막아버리면 석유 운송에 더 많은 운송비가 들 테니 국제 유가가 출렁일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입하는 원유의 주된 수송로가 홍해가 아니라 호르무즈 해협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이란 테러가 발생하고 미국과 동맹국이 예멘 후티 반군에 이제 경고를 보내고 하면서 어제 국제 유가가 3% 정도 급증하기도 했고요.
국제유가가 좀 올랐군요. 이 동네에서는 무슨 사고가 나면 도대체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잘못했는지 또 참 분간도 안 가고 지금 상황에서는 저 친구가 먼저 때렸으니까 저 친구가 잘못한 것 같긴 한데 그 얘기 들어보면 한참 얘기 들어보면 또 야, 이 친구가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싶기도 하고 아 복잡한데 아무튼 저 동네는 좀 조용해야 우리가 석유도 실어 나르기 쉽고 그런데
네. 맞습니다. 네. 네, 역사적 배경을 들어보면 또 이해되는 부분이 있죠. 네. 맞습니다.
미국 정부의 정부 부채가 사상 최고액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부채액 그 자체는 뭐 내버려둬도 사상 최고액이죠.
네.
우리 몸무게가 지금 태어나서 사상 최고 아닙니까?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하고 비슷한 건데 그래도 뭔가 좀 들여다봐야 될 필요가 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미국 연방정부 부채가 계속 늘어나면서 사상 처음으로 34조 달러, 우리 돈으로 4경 4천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예.
지난해 9월이었죠. 이 미국 부채가 33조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불과 3개월 만에 1조 달러의 부채가 더 생겨난 겁니다.
이렇게 미국 정부 빚이 우리 돈으로 4경 원에 이르게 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코로나19 팬데믹 거치면서 부채가 갑자기 늘었죠. 이 코로나 지원금이나 경제 안정을 위해서 상당한 자금을 쏟아 부었으니까요.
예.
여기에 기준금리 인상까지 겹치면서 총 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갚아야 할 이자가 늘어나니까.
그렇죠. 그리고 행정부별로 따져봤을 때 이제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는 대규모 감세안이 통과가 되면서 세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들어와서는 코로나19 때문에 정부 지출이 굉장히 늘었고요. 또 전쟁도 있었고요. 특히 금리가 오르면서 미국 정부가 대출 이자를 갚기 위해서 국채를 추가로 발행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미 의회 예산국 발표를 보면요. 재작년 말 기준으로 연방 정부 부채가 미국 GDP의 97% 정도였거든요.
예.
근데 이게 2053년 말이면 181%까지 늘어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여기저기 엄청나게 돈을 썼고 앞으로도 그 씀씀이가 줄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온 거죠.
정부는 필요할 때 돈 쓰라고 있는 기관이니까 정부가 돈 쓴 걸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열심히 일하면 또 많이 쓰게 되니까 그것조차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건데 그래도 좀 규모가 너무 빨리 늘어나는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이거 이 부채 이거 다 감당할 수는 있겠어?
네.
하는 걱정들이 이제 계속 피어오른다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엄밀히 사실 말해 보면 미국 정부는 만기가 돌아오는 국채의 원금 그리고 부채에 대한 이자를 모두 지불하는 게 당연히 맞죠. 그런데 국가들이 부채를 완전히 갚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드물잖아요.
뭐 계속 돌려막기 하는 거죠.
그렇죠. 영국이 예전에 전쟁 때 생겼던 부채 지금도 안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지난 회계 연도에 미국 정부가 부채 상환에 쓴 돈은 GDP의 약 2.5%밖에 안 됩니다. 빚 갚는 데 큰 돈을 안 썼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빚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문제는 물론 이제 이렇게 부채가 늘어나다 보면 일단 인플레이션 압박이 더 강해질 수 있죠.
정부가 돈을 풀어서 쓰는 거니까.
그렇죠. 이자율도 늘어날 수 있고요. 부채를 상환하는 데 드는 비용이 더 많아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이 어쨌든 가장 먼저 직면한 문제는 예산안이거든요.
예.
여야가 재정지출 규모를 파악하고 예산안을 협상을 해야 하는데 지금 야당인 공화당은 국가 부채가 34조 달러나 되니까 정부 지출 줄여라 이렇게 닥달하고 있는 거고 여당인 민주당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3조 달러나 세금 니네들이 깎아줘서 지금 빚이 늘어난 거 아니냐 이렇게 반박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미국 의회가 다음 주부터 2024 회계연도 예산안 협상에 들어가야 하는데 지난해 9월 기억하시겠지만 예산안 합의가 안 되면서 연방정부가 셧다운이 될 뻔한 상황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네.
이번 예산안 협상은 또 이제 오는 11월에 있을 대선을 앞두고 또 굉장히 중요한 뜨거운 이슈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진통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게요. 이 부채와 관련해서는 그냥 부채는 없을수록 좋아. 줄이는 게 정의야. 이 컨셉만 서로 맞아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는데 이게 참 안 늘어도 걱정이고 정부가 일 안 한다는 뜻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다고 막 늘어나도 걱정이고 막 방만하게 쓴다는 뜻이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인데 해결은 안 되고 계속 뉴스에는 등장하는 게 정부 부채고 뭐 가계 부채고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사우디아라비아가 브릭스에 가입했다는 뉴스가 있던데 브릭스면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뭐 이런 나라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사우디가 여기에 가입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네. 이 공식 가입을 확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우디가 이제 미국에 휘둘리지 않을 거야 라는 의지를 이런 식으로 드러낸다고 보여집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 이렇게 5개국을 의미하는 게 브릭스인데 사실 땅이 넓고 인구가 많은 신흥국들이 처음에 모여서 별다른 힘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예. 브릭스가 유명만 하지.
그렇죠.
예.
이름만 있었던 그런 협의체 비슷했는데 그렇죠.
아, 여기에 사우디가 들어가기로 했다.
지난해에 사우디, 이란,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이런 중동의 주요 국가들이 추가로 가입하기로 이제 하면서 외연이 확장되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근데 애초에 브릭스 자체가 기존의 경제대국한테 덜 휘말릴 거야 이렇게 다짐하고 만든 협력체다 보니까 당연히 미국의 반대편에 선 국가들이 포진해 있었는데 여기에 오일머니 강자인 사우디가 공식적으로 회원국이 되면서 브릭스 입장에서는 특히 중국, 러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힘을 얻게 된 거죠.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
네. 여기서 그렇죠.
덩치는 좀 큰데 선진국이라고 하기는 좀 약간 미안한 나라들인데 여기에 사우디가 들어갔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브릭사가 돼야 되는데 마지막 S가 사우디도 S니까 남아공도 S지만
네. 네. 근데 올해 안에 뭐 이란, 아랍에미리트, 뭐 이집트 다 들어올 거기 때문에 네.
알겠어요. 네, 여기도 좀 주목해야 되는 클럽이다 이거죠.
근데 그렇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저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모여서 또 경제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